안녕하세요 여러분, 손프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아, 오늘 장이 생각하는 대로 안 흘러가네요. 예. 삼월 오일 수요일 새벽 다섯 시고요. 음. 예상은 티큐가, 어, 나스닥 자체가 좀 많이 빠질 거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 근데 갑자기, 어, 반등하네. 아이씨. 예. 생각, 음, 생각했던 것만큼 하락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쉽습니다. <laughs> 매수하고, 예, 반등했으면 좋은데 안 되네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예. 올라주면 좋은 거니까. 일단 저는 아이온큐만 아까 전에, 예, 아이온큐 좀 또 떨어져가지고 두 주만 더 샀거든요. <laughs> 또, 예, 아이온큐만 두 주 더 사고, 예, 아크 이거, 예, 아크 이거 한 주만 사고 이렇게 했는데, 어, 장이 올라가 버리네요. 뭐 올라가는 거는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고. 자, 뭐 근데 저는 이게 오늘, 오늘 올라간다고 해서 내일 뭐 반등 나온다는 생각하고 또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지금 장세는 말 한마디에 흔들리는 장세라. 이게 지금, 예, 제가 이거 여기도 봤겠지만은, 예, 아, 아, 오늘 그래도 꽤 많이 떨어졌었네. 밑에 이백일선 깨고 밑으로 떨어졌었네. 내가 아까 걸어놓은 데까지 안 가서 그렇지 생각보다 많이 떨어졌다고 올라갔네요. 그죠? 음. 야, 이거 반등 주겠네. 야, 예. 밑으로 장중에 밑으로 한번, 예, 갔다가 이백일선 밟고 올라갔네요. 그죠? 음. 어, 잘하면 반등 그냥 여기서 반등 나올 수도 있겠네요. 예. 어떻게 됐든 간에. 예. 일단 좋습니다. 예, 뭐, 예. 제가 그 밑에서 못 잡은 건 못 잡은 거고, 어, 올라가면 더 좋은 거니까, 예. 좋고, 어. 음, 오늘 코인 쪽은 오늘 어떻게 됐나요? 코인 쪽도 좀 올라가주나? 어, 이더리움도 좀 올라가지고 오늘 반등해주네요. 어. 비트코인, 어, 비트코인 또 오 퍼센트. 오, 오늘 다 올라가네요. 야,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십이 퍼센트, 어, 코인베이스 사 퍼센트. 예. 오늘 많이 올라가네요.
중요한 건 아니 에스앤피가 오늘 꽤 많이 빠지더라고요. 예. 에스앤피, 에스앤피만 지금 마이너스 난데, 어, 에스앤피는 장중에 많이 마이너스 났다가 지금 좀 그래도 말아 올렸네요. 그죠? 예. 몰랐네. 야, 이거 올라가겠다. 이 정도로 아래 꼬리 이 정도로 달고 다 반등시켰으면은 반등하겠는데요, 이제. 그죠? 예, 이렇게 되면은 예, 반등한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예, 저 밑에까지 거의 다 이백일선까지 갔다가 여기도 반등했는데 이렇게 아래 꼬리 달면 이 정도면은 예, 반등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예. 설마 이렇게 달고 올라가 가지고 또 밑으로 그 이상 또 떨어뜨리려나? 예. 몰라요. 요즘 세력들이 미쳐가지고 보면은 예상치 못하게 일부러 더 움직이는 것 같더라고요. 예, 제가 볼 때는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더 많이 일부러 해가지고 손절시키고 그 다음 가는 방향으로 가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오늘 또 아무래도 했는데 이거는 뭐 차트는 봐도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 근데 좋습니다. 예. 결국은 이렇게 달고 올라간다는 거는 나쁘지 않는 차트 같아요. 예. 여기 또 여기도 이백일선 달고 아래 꼬리 달고 이만큼 말아 올리면서 양전시켰으니까, 예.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 아무래도 내일부터 좀 기대해 보는 것도, 예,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자, 뭐 제 계좌는 뭐 거의 변동이 없습니다. <laughs> 제 계좌는 어, 이번에 하락장에 느꼈지만은 세 배짜리가 그렇게 많지 비중이 그렇게 크지 않으니까 떨어져도 뭐 그렇게 많이 안 떨어지네요. 예, 안 떨어지고, 음, 다행히 뭐, 예, 잘 올라간다, 올라, 올라갈 때도 맹 마찬가지겠죠. 예, 떨어질 때 이렇게 안 떨어지면은 올라갈 때도 뭐 많이 안 올라가겠죠. 하여튼, 예, 이번 하락이 어디까지 될지 뭐 어떻게 조정이 될지 잘 모르겠네요. 예, 그나마 오늘 반등해줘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아, 오늘 매수 못한 게 좀 아쉽네요. 아, 매수 원하는 자리까지 와서 매수해줬으면은 또 그냥 하는 건데 매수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쉽기도 하고 올라가줘서 더 좋기는 한데 그냥 그냥 그러네요. <laughs> 자, 이만 들어가겠습니다, 형님들. 수고들 하시고, 예, 이따 오후에 또 영상 올리겠습니다. 들어갑니다.